차량용 스팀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독일 다기능 스팀 청소기 핸디 고압 제품은 그야말로 청소의 혁신을 가져다줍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스팀 압력으로 차량 내부의 찌든 때와 오염물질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어 매일 사용하는 차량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특히 가벼운 핸디형 디자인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차량의 구석구석까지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청소 성능과 간편한 조작에 감탄하며 싸구려 사는 것보다 이 제품이 훨씬 낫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물통 용량도 넉넉해 한 번의 충전으로도 충분한 청소가 가능하니 번거롭게 자주 물을 채울 필요가 없습니다. 독일산의 품질과 내구성은 가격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며 오랜 사용에도 고장 없이 믿고 쓸 수 있습니다. 차량 청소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이 제품을 통해 청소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
Artlist.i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